滑行起飞过程中禁止使用。
비행기를 놓쳤고요. 지금 중국인데 광저우 공항인데 비행기를 놓쳤어요. 지금 여기는 중국 광저우 공항이고요. 비행기를 놓쳤는데 제가 늦어서 놓친 게 아니고 그 중국 남방공항 자체에서 그 비행이 지연이 돼서 지금 이미 내려서 이제 수속 절차 밟고 있는데 이미 놓쳤대요, 비행기를. <laughs> 그래서 멘붕이 왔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일단 그 이쪽 항공사 측에서 다음 제가 원래 광저우에서 두바이로 가는 스케줄인데 지금 그 부분은 이 항공사 측에서 새로 바꿔준다고 하고 그리고 지금 호텔을 잡아준다고 해서 왜냐면 내일 3시 비행기거든요. 오후 3시 비행기라서 호텔을 잡아준다고 해서 일단 기다리고 있고요. 셔틀이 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제가 지금 많이 당황스럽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된 건지. 제가 정말 어쩐지 불안하더라. 어쩐지 뭔가 불안했어. 그리고 제가 지금 또 그 조지아 트빌리시에 그 숙소를 이미 첫날 거를 예약을 해놔가지고 그걸 지금 변경할 수도 없고 그거는 아마 그냥 날려야 될 것 같아요.
你就跑了一趟，他说你跑了几趟？
我就不回。
你真的。
Excuse me, and can I eat to a free breakfast?
Breakfast.
Yep.
You a ticket?
A ticket?
Yes. Oh, yeah, of course.
Okay.
他盯比我还快。
Thank you.
这个去餐厅领取打包餐就可以了。
Alright.
Room number 8558.
Yeah.
Okay.
근데 호텔이 되게 고급스러워 보여요. 좋아 보이고 엄청 깔끔해요. 그리고 아마 이쪽으로 가면은 나올 것 같아요. 여기가 오늘 제가 하루 동안 묵을 숙소입니다. 카드를 꽂았어요. 이렇게 숙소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You're here. Oh my god. 괜찮아, 괜찮아. 샤워실도. 근데 되게 깨끗해요. 새 건물인가 봐요. 되게 깔끔한데? 아니, 이렇게 좋은 숙소에서 머무는 건 좋은데 <laughs> 되게 묘하네요. 아니, 출장으로 여기 중국 광저우로 온 것도 아니고 지금 경유 중에 비행기 시간이 늦게 도착해서 이렇게 그냥 항공사 측에서 호텔을 그냥 해주셨는데 제 일정이 하루가 좀 delay 되고 참 변수가 생기게 돼버렸네요. 그죠? 역시 인생은, 여행은 정말 언제 어떻게 무슨 일이 생길지 모릅니다. 이렇게. 정말 그래서 항상 변수가 있어요. 그게 또 인생 아니겠습니까? 오, 초코파이도 있어. 이게 오레오 같은데. 라면이다. 불닭. 불닭 미쳤. 여기서 뭐 좀 사 먹어야겠는데. 배고파 죽겠는데. 진짜. 아, 호감자. 이거는 치토스. 그리고 이렇게 과자가 있고. 새우깡. 인기가 많나 봐요. 이거 스윙칩 아니야? 소주 있으면 대박이겠다. 소주. 근데 소주는 없는 것 같아. 일단 저는 이거랑요. 김도 뭘 먹어야 될까? 토마토 이거 맛있는데? 이거랑 오이는 무슨 맛일까? 이거 왠지 맛있어 보이는데 좀 도전하기 겁나요. 근데 빵 DP를 되게 잘 해놓으셨다. 되게 예쁘게 잘 해놓으셨어요. 근데 좀 겁난다.
여러분, 일단 제가 그 숙소 호텔 바로 앞에 있는 마트에서 이렇게 샀거든요. 이거는 솔직히 진짜 이거 맛있는지 잘 모르겠네. 이거는 진짜 도박이야. 그리고 이거는 토마토레이, 이거 맛있잖아요. 그래서 사봤고, 그 라면을 사려고 하는데 중국 라면이 맛없을 것 같은 거예요. <laughs> 일단 중국 특유의 향이 너무 강하다고 느껴져서 그냥 전 무난하게 약간 토마토 파스타 같은 걸로 골랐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사봤고, 그리고 제가 젓가락을 좀 사고 싶은데 젓가락이 이 안에 들어있다고 했는데 있을라나? 포크 있어요, 여러분. 포크, 포크. <laughs> 안에 있어. 이렇게 포크를 짠! 맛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스프가 있고 면이 진짜 신기해. 면이 이렇게 돼 있어. 우리나라 면이랑 좀 다르죠? 좀 두껍고 큰 것 같아요. 어쨌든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물 끓고 있습니다. 제발 맛있어라. 근데 토마토 스파게티 맛 없을 수가 없어, 진짜. 원래 이거 국물 아시죠? 이 소스 이거 올려야지 여기 이거 따뜻한 기온 때문에 좀 더 잘 녹는 거. 금방 좀 잘 녹는 거. 그래서 항상 이렇게 먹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제가 생각한 맛이랑 좀 달라요. 보기에는 맛있어 보이지만 짜워요. 엄청 짭고 전체적으로 좀 짠 느낌? 근데 맛 없는 건 아닌데 짜워요. 너무 짜. 너무 짜 진짜. 이게 맛을 설명하자면 약간 대만이나 그냥 중국에 있는 길거리에서 파는 볶음 우동, 볶음면 그런 거 있죠. 향신료가 중국 음식이랑 못 친해지겠어 진짜. 향신료가 너무 나요. 저는 진짜 향신료 있거나 이런 걸 진짜 못 먹거든요. 어떡하지 이거? 다 남길 수도 없고. 망했다. 이렇게 광저우의 아침 모습입니다.
Mekdepke men бүкіл ағай бар.
여기 맞아? 날씨 실화인가요? 와, 아까 진짜 나 오자마자 트빌리시 오자마자 흐렸는데 날씨가. 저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밥 먹으러. 헐, 진짜 이뻐요. 유럽의 하늘. 그래, 좀 유럽 온 느낌이 난다 이제. 날씨가 좋으니까 좋아요. 이건 뭐죠? 바이크? 겁나 커. 조형물인가 봐요. 우와, 시내 보여. 헐, 예쁘다. 예쁜데? 여러분, 그리고 강아지 진짜 커요. 이런 개가 조지아에 진짜 많대요. 진짜 큰데? 리트리버만 한데? 흔한 조지아의 거리. 아, 진짜 힐링된다. 와, 이쁘다. 지금 오늘 제가 너무 너무 쌩얼이라 가지고 완전 쌩얼이라서 좀 부끄러운데. 아, 그리고 TMI이긴 한데 조지아 남자분들 되게 잘생겼어요. <laughs> 진짜 저 깜짝 놀랐어요. 지금 잘생긴 사람들 너무 많이 봐가지고. 아, 진짜 예쁘다. 예? 아니, 조지아에 잘생긴 남자분들이 좀 많은데요? 잘생긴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한 10분 걸어 다녔는데 한 4명, 5명 봤어, 지금. 진짜. 아무튼 <clears throat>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사실 배낭여행이 지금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유럽 여행을 한 5년 전에 23살 때 한번 이렇게 싹 돌아가지고 7개국 정도? 그래서 그때랑 또 다른 느낌이에요, 지금. 그리고 조지아는 뭔가 미지의 세계? 그런 느낌.
이게 호수가 <laughs> 나왔어. 여기 약간 좀 파리 느낌 나는 것 같아. 파리 느낌. 파리 느낌인데 진짜? 오. 진짜 파리 느낌 나요. 파리 느낌. 프랑스 파리 느낌. 이렇게 호수가 있어가지고. 저기서 낚시를 하시네. 여기서. 제가 유럽을 그래도 몇 군데 돌아봤었는데 조지아가 약간 느낌이 다 섞여져 있는 것 같아요. 약간 터키 느낌도 나고 그리고 프랑스 느낌도 나고 되게 다 섞여 있는 느낌? 이렇게 예쁘고 평화로울 수가 있나요? 진짜 좋다. 여기는 또 핑크색 건물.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목이 잠겨가지고 이제 비행기에서 제가 비행기랑 공항에서 좀 너무 벌벌 떨고 있었거든요. 근데 감기가 걸렸나 봐요. 그래서 어제도 하루 종일 좀 거의 숙소에서 쉰 것 같아요. 일어났는데 목 상태가 <laughs> 갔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카즈베기로 이제 이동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걱정이네요. 컨디션이 좀 안 좋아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현지에 있는 약국을 가서 감기약을 하나 받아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잠은 푹 잘 잤는데 목이랑 여전히 아프고 이게 목이 너무 따가워서 막 눈물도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좀 여행을 왔는데 그래도 좀 즐겁게 여행을 해야 되는데 컨디션이 좀 정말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여행할 때. 아프면 아무것도 못하니까. 그래서 일단 오늘은 가즈베기로 일단 가야 되니까 얼른 씻고 준비해서 다시 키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묵고 있는 숙소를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있고, 그리고 눈에 띈 게 이렇게 한복이 있어요.